안 돼. 루테란이 내 손 안에. 나는 왕이.
실리안!
<laughs> 그 슈헤리트를 쓰러뜨리다니 대단하군요.
게이트를 열어라!
이런, 성격이 급하시네요. 자, 기다리시던 무대입니다, 발탄.
저 악마는 대체...
검의 주인이 저런 꼴이라니. 어떻게 된 거냐, 카모인?
노여움을 푸시죠, 발탄님. 아직 다른 여흥거리가 있습니다. 슈헤리트를 죽인 녀석이니 제법 재미있을 겁니다.
마음에 들진 않지만 뭐 좋다. 대신 이번에도 방해하면 가만두지 않겠다.
알겠습니다. 전 신경 쓰지 마시고 편하게 즐기시길.